어두운 밤, 달빛 속을 달리는 검은 마차의 소리가 들린다. 아이들이여, 신께 기도하라. 이 마차가 이대로 너의 집을 지나치기를. 혹여나 가련한 너의 집 앞에 마차가 선다면 악랄한 팽족이 너를 납치하여 다시는 너의 부모를 만날 일이 없어질 테니. 이렇듯 야수가 지배하는 에어위아 세계. 그곳의 외딴 시골 마을에 소박하게 살아가는 삼남매가 있었다. 제너, 팅크, 리리. 아직 어린아이들에 불과한 삼남매의 작은 손에 이 지긋지긋한 팽족의 지배로부터 에어위아 세계를 구할 운명이 맡겨진다. 운명의 책임을 지고 싸울 것인가? 아니면 굴복하거나 도망칠 것인가? 제너, 나를 보거라. 싸워야 할 때가 온다면 싸워야 한다. 만약 팽들이 우리를 갈갈이 찢어놓는다고 해도 말이야. 미국 집집마다 한 권씩 있는 최고의 판타지, 온 가족의 밤잠을 설치게 할 장대한 이야기가 시작된다. 해리포터, 나니아 연대기를 잇는 새로운 세대를 위한 초대형 판타지 wingfeather saga 일부, 어두운 암흑의 바다 끝에서.